네, 안녕하십니까. 니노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오늘도 효신 씨가 안 계셔서 또 단둘이 진행하는, 네, 시간이 됐네요.
네. 그러게요. 효신 씨 팬들은 뭐 너무 아쉬워하고 계신데요.
네. 그렇죠. 저 니노 저 누군데 효신 오빠는 안 나오냐고. 네, 저 때문에 아니라 오늘 위문열차 있으셔서, 네.
그렇습니다. 네. 위문 공연이 요즘 많을 때는 일주일에 세 번까지 있어요.
네. 네.
네. 그래서 뭐 정말 사회에 있을 때보다라는 표현은 너무 약하고요.
네.
뭐 박효신 씨 정도 가수면 뭐 무대 많이 안 쓰잖아요. <laughs> 그죠?
그렇죠. 이렇게 뭐 한 달에 좋은 큰 무대만, 네.
큰 무대. 그렇죠. 근데 뭐 일주일에 지금 세 번씩 막 또 위문 공연에서 그렇게 반응이 좋대요.
음.
효신 씨가.
그렇죠. 또 원래 군인들이 소녀시대라든가 걸그룹을 좋아하는데 박효신은 또 군인들이 좋아하는 또 최고의 가창력 가수니까.
음. 그렇죠. 그 히트곡이 저도 참 인상적이었던 게, 뭐 효신 씨가 없으니까 얘기를 좀 하게 되네요.
네. 네. 네.
히트곡이 몇 곡이냐 되냐는 이 위문팀의 질문에 한 열여섯 곡 정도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아, 이 한 곡도 없는 저로서는 참 그 묘한 부러움과, 네, 그런 기분이 들었었습니다.
네. 이야. 네. 아, 네. 네. 아, 또 제대하시고 나오시면 아마 히트하실 것 같아요. 네.
그만큼 뭐 요즘 바쁘시고요.
네. 네.
그래서 또 그만 바쁜 만큼 또 군생활 재밌게 하고 계세요.
네.
네, 그래서
오히려 그래서, 어, 그러면 일주일에 세 번씩 열여섯 곡을 다 부르시고 다니시는 겁니까?
열, <laughs> 열여섯 곡은 못 부르시고요.
<laughs> 네. 아, 그렇죠.
한 네 곡씩, 네, 앵콜송까지.
네. 뭐 콘, 콘서트를 하고 다니시는 건 아니시니까요.
그렇죠.
네.
내일 또 저하고 공연을 가요.
네. 아, 아, 그래요? 아, 네.
저는 물론 이제 진행하러 가는 거고, 히트곡이 없어서 저는 노래는 못, 안, 못 하고요.
네. 네.
진행만 하고, 네, 저하고 내일 또 공연이 있으니까 이번 주도 한 세 번 됐네요.
네. 와, 효신 씨, 효신 씨가 제일 바쁘신 것 같은데요.
음. 제일 바쁜 우리 병사 중에 한 명이에요.
네. 네.
네, 힘내십시오. 오고 계실 것 같은데요, 지금.
네. 네.
뭐 그래도 밤늦게 도착해가지고 아마 위문팀 전부 다 새벽에나 아마 복귀하실 것 같아요.
네.
네.
하여튼 열심히 하시는 효신 씨, 뭐, 곧 조만간 뵙, 뵙고 싶습니다.
그래요. 다음 주에는 꼭 봬요.
네.